진짜 옵션 좋은 차량으로 구해왔고요. 전반적으로 너무 깨끗합니다. 이거 뭐 더 이상 얘기할 차가 아닙니다. 이 가격에. 네, 안녕하세요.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과장입니다. 자, 오늘 제네시스 한번 준비해봤는데, 자, 이 차량도 거의 2달 만에 저희가 발품 팔아서 지금 하나 공수를 해왔는데, 자, 우선 영상 리뷰에 앞서서 가격부터 말씀드려야죠. 정말 착한 가격에 준비했어요. 저희 다이렉트가 준비한 가격은요, 전국 최저가입니다. 350만 원입니다. 전국 최저가 350만 원에 준비해 봤습니다. 자, 300만 원대 제네시스 1원이 안 팔릴 수가 있냐고요. 바로바로 판매가 되죠. 차 태로 보면은 이걸 누가 300만 원짜리 봅니까? 3천만 원짜리로 보지. 자, 어쨌든간 이 차량은 BH330입니다. 연비 좋은 330, 380 아니에요. 3300cc로 준비했고 풀 옵션 차량, VIP 팩 차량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현재 광택, 실내 클리닝, 경정비 싹 다 마치고 들어온 상태 보고 계시고요. 자, 전면부에 보시는 본넷 후드 상태, 돌트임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 전방에 보이시는 헤드라이트 아주 영롱하죠? 깨끗하죠? 백화 1도 없습니다. 너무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릴 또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 범퍼에는 자, 풀 옵션 차량답게 전방 센서까지 탑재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측면 쪽 보고 계시는데 측면 쪽에 휠 컨디션 너무 좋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너무 좋습니다. 한 80% 정도 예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외판은 쭉 보겠습니다. 휀다, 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다 쭉 훑어서 보시고요. 위에 필러, 밑에 하부, 사이드 C까지 한번 쫙 영상에 잡아주시고요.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이거 검정색이죠. 와, 광빨 죽입니다. 아주 거울이에요. 광 제대로 매겨져서 왔습니다. 제가 다 보이죠, 지금 안에서. 너무 깨끗해요. 흠잡을 게 없습니다. 흠잡을 게 없어요. 자, 뒤에도 스크래치 없는 휠을 보고 계시고요. 타이어는 앞쪽과 동등합니다. 이거 타이어는 전 차주분께서 한번 교체를 하고 들어온 상태라, 자, 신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후면 쪽 보고 계시는데 제네시스 BH330 VIP 팩 풀 옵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자, 트렁크 외판 상태 깨끗합니다. 썬팅지에 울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자, 뒷대로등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난 거 없이 너무 깨끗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LED로 들어가져 있죠. 자, 여기서 또 이제 풀 옵션 차량답게 옵션 하나 들어가 줘야죠. 자, 이렇게 전동 트렁크. 전동 트렁크 거의 제네시스 저희가 많이 했지만 거의 없었어요. 이 전동 트렁크까지 딱 들어간 제품입니다. 자, 뒤쪽에 그 스페어 타이어 공구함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클리닝 형호 상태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요. 자, 전동 트렁크 작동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는 이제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요. 머플러는 대형차답게 듀얼 트윈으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 쪽 외판 쭉 보실게요. 휀다, 도어, 조석 도어, 앞쪽 휀다까지 자, 쭉 훑어서 보시고요. 위에 필러라든지 밑에 사이드 C 하부까지 쫙 보시기 바랍니다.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져 있고요. 자, 썬팅도 지금 엄청 깨끗해요. 전체적으로 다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요. 휠 4개는 복원을 전 차주분께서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복원을 했다 해도 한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깨끗해요. 예, 스크래치가 없습니다. 예, 휠 4짝 다, 타이어는 새 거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외관은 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신차급이다. 신차 컨디션 유지하고 있다. 자, 2열 공간 보실 건데 여기서 또 옵션 하나 또 들어가줘야죠. 이렇게 화려합니다. 차가 안에 실내가 엄청나죠. 이렇게 화려해요. 인테리어가 되어 있죠. 초코 브라운 시트가 전체적으로 깔려 있습니다. 도어 트림까지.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VIP 팩 모델이라고. 자, 요게 다 우드가 아니에요. 가죽이에요, 가죽. 1열도 제가 설명드릴 건데 가죽입니다, 가죽. 우드 아니에요. 다 VIP 팩에만 들어가는 겁니다. 380 로얄 풀 옵션에만 들어가는. 자, 시트 엄청 깨끗해요. 보시면은 사용감이 없습니다. 엄청 깨끗해요. 뒷좌석 많이 안 태우셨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이렇게 화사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1열 공간 탑승을 했고요. 자, 버튼 시동입니다. 버튼 시동으로 이렇게 시동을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에 딱 타면요, 우선은 느낌이 너무 화사해요. 이게 시트랑 이런 브라운 색상 때문에 요새 이런 색상들을 많이 하잖아요. 튜닝이라고 그러죠. 튜닝을 하는데 그렇게 하셔도 도어 트림하고 이런데 center fascia나 이런 시트 이런 것만 하셔도 제가 알기로는 뭐 300, 400만 원씩 하더라고요. 우선은 이거 먹고 들어가는 거니까 뭐 300만 원짜리 차에 이 정도 옵션이면은 엄청 호사 아닙니까? 자, 어쨌든간 계기판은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져 있고요. 키로수부터 말씀드릴게요. 키로수가 21만 6,622km입니다. 약 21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근데 엔진 상태는 야, 이거 5만 킬로랑 견줘도 돼요. 하이브리드예요, 하이브리드. 엔진 소리가 안 나. 너무 조용합니다. 어쨌든간 자, 위쪽은 우드예요. 가죽, 완전 가죽이 아닙니다. 예, 옵션 좋은 차들은 우드가 들어가죠. 그립감 너무 좋습니다. 너무 깨끗해요. 자, 그리고 왼쪽에 오토 라이트, 오른쪽 오토 와이퍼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고요. 자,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버튼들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맵 조정할 수 있는, 오디오 조정할 수 있는 이런 버튼들도 들어가져 있고요. 자, 후석에 리어 커튼 버튼, 대형차답게 후석 리어 커튼까지. 네, 작동 아주 잘 되고 있죠. 그리고 왼쪽에는 이제 전동 시트 준비되어져 있고요. 위쪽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예, 편의상을 위해서 준비되어 있고, 왼쪽에는 auto hold VDC 미끄럼 방지 버튼 들어가져 있고요. 전자 파킹까지 들어가요. 예, 풋 아닙니다. 밟는 거 아니고 전자 파킹으로 들어가져 있죠. 자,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 ECM 룸미러가 들어가져 있죠. 그래서 카드 끼셔서 이제 쓰시면 될 것 같고, 밑에는 블랙박스 2채널로 들어갑니다. 자, 밑으로 보시면은 디스플레이 멀티 창이죠. 예, 순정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밑에 쪽에는 이제 오토 에어컨이죠. Full auto auto 에어컨 공조기 버튼들이 들어가져 있고, 밑에 쪽에는 이제 CD 있는데 블루투스, 뭐 렉시콘 스피커 이렇게 써 있네요. 예, 명품 렉시콘 스피커까지. 이거 아무거나 들어가는 거 아니죠. 풀 옵션 차량에만 들어가는 거죠, 렉시콘도. 자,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밑으로 보시면은 이제 위쪽으로는 열선 시트와 밑에 쪽으로는 여름철을 위한 통풍 시트까지 다 마련되어 있고요. 또 에어서스 들어가요. 그리고 전방 센서 들어가고요. 예, 그리고 밑에 쪽에는 DIS 이제 요거 맵을 조정할 수 있는 조그 셔틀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키는 이렇게 보조키까지 두 벌 준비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 도어 트림도 그렇지만 여기도 center fascia가 가죽이죠.
이게 아까 말씀드린 VIP 팩에만 들어가는 옵션 사항입니다. 그러니까 풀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330에서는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죠. 거의 380 로얄 등급 최고 트림에만 들어갈 수 있는 옵션들을 여기다 죄다 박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walk-in 시트도 조수석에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우선 이 차량 보시면은 이제 버튼 까짐들 이런 거 없습니다. 윈도우에도 버튼 까짐들 없고요. 자, 기어 노브 쪽에도 버튼 까짐들 없고요. 굉장히 관리 잘 하셨어요. 차주분이 정적 관리하시는 겁니다. 자, 센터 fascia 보셔도 깨끗해요. 깨끗하고 뭐 가죽도 뭐 찢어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죠. 전반적으로 다 깨끗하고 대시보드도 뭐 부착물, 뭐 부착한 거 흔적 하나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전반적으로 이 차량은 되게 화사해요. 그리고 제가 제네시스를 저희가 많이 예전에 했지만 접해봤지만 요새는 안 들어와요. 왜냐면 가격대가 너무 가격대가 하락이 돼갖고 이제 갖고 계신 분들이 잘 안 팔더라고요. 그냥 타지. 근데 어떻게 저렇게 됐든 이거 진짜 옵션 좋은 차량으로 구해왔고요. 전반적으로 너무 깨끗합니다. 이거 뭐 더 이상 얘기할 차가 아닙니다. 이 가격에는 호사죠, 이건. 내리셔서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엔진룸 개폐를 해드릴 거예요. 자, V6 MPI 엔진이 들어가죠. 3300cc 엔진이 들어가져 있고요. 당연히 클리닝은 해온 상태라 깨끗하죠. 그리고 엔진 뚜껑이 덮여져 있으니까 예, 내부는 볼 수 없습니다. 자, 저희가 이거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 아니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엔진 부조, RPM 떨림 그거 들려드리려고 엔진룸 개폐를 해드리는 겁니다. 아까 이제 저희가 영상 촬영하기 전부터 시운전하고 영상 촬영하면서도 계속 엔진을 틀어놓고 촬영을 하기 때문에 부조 그런 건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이렇게 외관, 내관 엄청나게 많은 옵션까지 한번 쭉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자, 말해 뭐합니까? 또 말해 뭐해 나왔어요. 말해 뭐해. 자, 350만 원 준비했습니다. 자, 350만 원에 이런 차 어디서 구해요? 제가 얘기한 이런 옵션과 이런 브라운 시트까지 들어간 이렇게 자세 나오는 차량 어떻게 구합니까? 절대 못 구합니다. 저희만 갖고 있는 매물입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 뜨죠? 여기로 연락 주시면 제가 조금 더 부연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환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